네, 안녕하세요. 이슈를 대신 읽어주는 남자 이대남입니다. 오늘은 인천에 있는 사이비 교회에서 여고생이 숨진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6일에 인천경찰청에서 아동학대 혐의가 있는 50대 여성을 긴급 체포했는데요. 체포되기 전날인 15일에 가해자가 같은 교회에 다니는 여고생을 학대했다고 합니다. 당시 정황을 좀 들어보면 피해자는 저녁 8시쯤 밥을 먹던 중에 갑자기 의식을 잃고 먹은 밥을 다 토해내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추가로 최근 며칠간 밥을 잘 못 먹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바로 목격자가 119에 신고를 하였고 구급대와 경찰이 현장에 도착했을 무렵에 피해자는 교회 안방에서 쓰러져 있었고 호흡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상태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얼굴을 포함한 온몸에 멍이 든 상태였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손목에는 손목 보호대까지 차고 있었다고 합니다. 당연히 호흡을 못하는 피해자를 구급대원이 급히 심폐소생술을 하고 바로 병원에 옮겼지만 안타깝게도 피해자는 병원에 도착하고 4시간 만에 숨을 거두고 맙니다. 정말 안타깝죠. 아직 성인도 안 된 학생인데. 그런데 경찰은 최초 신고자이자 목격자인 50대 여성을 학대 의심으로 긴급 체포를 합니다. 이유는 피해자와 유일하게 교회에서 같이 사는 사람이 신고자였다고 하는데요. 유일한 용의자였다라는 거죠. 그리고 현재 경찰에서 아동학대로 조사 중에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 궁금해지는 게 왜 피해자는 집이 아닌 교회에서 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일까요? 상황을 알고 보니까 피해자에게 조금 가슴 아픈 사연이 있었습니다. 피해 여고생은 어머니가 남편과 사별한 후에 가정 형편이 어려워져서 어머니가 고등학생인 딸을 오랫동안 친하게 지낸 지인에게 맡겼는데 그 지인 또한 사정이 조금 어려워서 피해자랑 교회에서 같이 숙식을 하면서 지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랑 친한 지인이 내 딸을 학대한 거예요. 이게 얼마나 화가 납니까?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게 어머니가 피해자를 지인한테 맡기고 2달 만에 벌어진 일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애초에 그 가해자가 정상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또 가해자가 경찰 진술에서 피해자가 평소에 자해를 해서 손목 보호대를 한 것이고 몸에 있는 멍 또한 본인이 스스로 자해를 하다가 생긴 거라고 합니다. 아니, 때린 것도 모자라서 죽은 피해자를 불량 청소년으로 만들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어디 사람이 할 짓입니까? 예. 그리고 가해자를 믿고 딸을 맡긴 어머니는 얼마나 가슴이 찢어지겠습니까? 아직 때렸다라는 판결이 난 건 아니지만 현재 국과수에서 피해자를 부검을 했는데 국과수에서는 학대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발표를 했어요. 사망 원인이 폐색전증으로 나왔는데 이게 혈전이 폐의 혈관을 막아서 피해자가 숨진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폐색전증의 원인을 조금 찾아보니까 외상, 수술, 움직임 제한, 임신일 경우 혈액이 쉽게 굳어진다고 해요. 하나하나 따져보면 피해자는 일단 혈기왕성한 고등학생이었고 수술이나 움직임 제한, 그러니까 입원 같은 것도 안 했고 임신 또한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남은 하나는 외상뿐이죠. 외상이라고 하면 외부에서 몸에 충격을 가했다라는 건데 뭐 그럼 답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본인이 죽겠다고 폐를 때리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솔직히 스스로 폐를 때리는 것도 굉장히 힘들고요. 그러면 과연 교회에서는 이런 학대 사실을 정말 몰랐을까요? 누가 봐도 학대가 분명해 보이는 여학생에 대해서 교회는 정말 황당한 이야기를 합니다. 한 방송사에서 인터뷰를 했는데 피해자가 교회에 2달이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본인들은 그런 학생이 있었는지도 몰랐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나요? 교회가 뭐 엄청 큰 것도 아니고 이건 절대로 모를 수가 없는 일인데 그냥 잡아뗍니다. 몰랐다고. 그럼 이 교회가 도대체 어떤 교회인가 좀 알아보니까 현재 이 교회가 구원파 계열의 이단으로 분류된 선교회라고 합니다. 특히 해당 목사에 대한 논란이 좀 굉장히 많은 곳이었는데요. 어쨌든 이번 사건으로 또 한번 논란이 커졌죠. 그리고 가해자에 대한 정보는 아직 밝혀지지 않아서 좀 많이 궁금한데 인천 남동구에 위치한 기쁜 소식을 전달하고 싶은 뭐 어떤 선교회에 다니는 신도래요. 그리고 50대 여성이라는 것만 일단 밝혀져 있습니다. 정말이지 이런 사람에게도 인권이랍시고 개인정보를 보호해야 한다는 게 조금 어이가 없는데 살인자에게도 과연 인권이라는 것이 필요한가라는 의문이 조금 생기는데요. 아직 경찰 조사 중에 있고 죄가 확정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마 곧 밝혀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직 꽃도 피우지 못한 어린 학생이 생활고로 정말 안타깝게 교회에 맡겨져서 폭력과 학대로 두려움 속에서 생을 마감한 것에 정말 화가 많이 났는데요. 경찰이 꼭 철저하게 조사해서 피해자를 죽음으로 몰고 간 가해자와 침묵으로 학대를 방관한 교회가 합당한 처벌을 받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